안녕하세요. 소프트마카롱입니다. 오늘은 액괴하고 오호를 만들어 볼 건데요. 그 이거 본드롱본드랑하는 오호입니다. 먼저 이거부터 만들어 볼게요. 선풍기 바람 같은 게 있고 있으면 더 좋고요. 저는 지금 언니가 사용하고 있어서 이렇게 제 카메라에는 일시정지 같은 게 없어서 다 해야 돼요, 선수. 이렇게 계속 눌러주다 보면 되고요. 지금 제가 천 얼마밖에 없어요. 한 이십 분 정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이십 분 정도 만들었기 때문에. 선풍기 바람 같은 게 있으면 좋아요. 저 언니가 때마침 선풍기를 다 썼네요.
자, 지금 선풍기를 틀었고요. 그래서 조금 더 뭉쳐, 아니, 좀 더 찐득하고 좀 더 뭔가 하얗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하얗게 되면 아까 저처럼 오호가 돼요. 아, 지금 제가 이십 분밖에 안 돼서 오늘, 아니, 지금은 오호 만들기로 하겠고요. 음, 말 바꿔서 죄송합니다. 그, 액괴 만들기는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얗게 되면 좋아, 더, 더 좋아지는 거고요. 오호가 돼요. 이렇게 돼, 이렇게 하면 원래 오호, 오호용은 아니지만 분종분들은 오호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오호를 만드는 뭔가 신비한 그 물질 같은 게 있는 것 같고요. 액괴는 다음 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, 그리고 이거는 추천은, 이건 워낙 흔하기 때문에 누구 출처를 할 수 없어요. 그래가지고 출처 싸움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뭐 그, 그럴 만큼 그렇게 사람이 많은 건 아니겠지만.
지금 거의 다 완성이 됐고요. 떼어볼게요, 빨리. 아직 한 십, 음, 사 분 정도 남았습니다. 그 어제 어머니께서 그 칼라폼하고 그 대용량 사주셨어요. 하는 대로 후기 올리겠습니다. 후기하고 좀, 음, 조금 있다가 포, 포갑 같은 거 할, 할지도 몰라요. 네. 그건 어쨌든 좀 이따가 꼭 올리겠습니다. 만약에 제가 기억을, 아니, 기억 못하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선풍기 끌게요. 다 된 것 같으니까. 찌개. 오호 만드는 법에 따라 오호가 달라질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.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안 해봤기 때문에 이게 처음이거든요. 다른 거는 다른 걸로 만들어볼라 했는데 뭐지? 저는 그 실-, 실패를 많이 할 것 같아서 도전을 안 했고요. 여기 아워스 물풀로 오호 만들기 뭐 그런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뜨는 데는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네요. 죄송합니다.
저는 라인레이저스라는 게임도 하고 있고요. 이렇게 여기서 만들기도 하고 있습니다. 네. 하고 있으니까 많은 그 친추 거, 거시고 싶은 분들도 있잖아요. 또 아직 초급 레벨이라 많이 못할 것 같은데. 아, 그리고 참고로 그 이현상님 그 있으실 거예요. 음, 그게 제 저희 아버지 휴대폰 그 그걸로 한 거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는 저희 아버지께서 한 게 아니고 제가 아버지 이거 계정이 생기기 전에 아버지 걸로 한 거고요. 그러니까 거의 이현상 그 이름하고 저하고 거의 똑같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됐고요. 어, 화장실 가서 그러니까 한 오 호를 만들고 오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 편 올릴게요. 이때까지 소프트 마카롱이었습니다. 안녕. 조금 이따 다시 올릴게요.